디지몬 서바이브 이어서 갑니다. 야, 애들이 많이 죽어가지고 <laughs> 여기는 텅 비어있어요. 아오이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이어서 하겠습니다.
何をしているんだろうね、私。葵？取り返せない過去にすがって、自分の悲しみにばかり目を向けて。
얘는 사키가 죽은 것 때문에 약간 삔또 나가있죠?
今の何？茂みの奥から何か聞こえた？誰？
아, 오랜만에 등장하셨네.
ラブラモン、この子の傷を治してあげて。え？
이 애요?
お願い。はい、治ったわよ。本当に少しだけどね。
치료해줬어요.
え？あっ！
야, 더빙 잘했다. <laughs>
よかったな、人間。貴様の情けは見事私の役に立ったぞ。私と共に滅べ、人間め。
그냥 좁혀버리는데?
貴様の情けが貴様を殺すのだ。邪魔をするな。
아니, 이렇게 죽으면 너무 황당한 거 아니야?
葵さ ん。
진짜 억지로 죽이네 진짜.
なんだよこれ、どうなってんだよ。
아, 오랜만이네 피에몬. <laughs> 어디 오랜만에 만나는데 스펙 좀 볼까요? 55레벨이에요. 야, 이속 하나만, 야, 아, 체력 4400에 방어력 500, 600에 특공 850에 스피드 500? 괴물인데? 모든 내성까지. 야, 세다. 진짜 강하네요. 와, 진짜 튼튼해. 야, 미스가 명중률이 별로 34%예요, 명중률이. 어우, 잘 피하네. 이속 때문인가?
金剛界マンダラ。
개잘 피해. 얘 맞췄네?
金剛界マンダラ。
자, 마무리.
暴れ足りないぜ。
葵さんが。
葵さん！
目が濁ってきた。これはもう。
ラブラモン。
満足だ。貴様らの仲間を一人道連れにしただけでもな。
아니, 피에몬 뜬금없이 등장해서 아오이 때려 죽이는 게 너무 어이없네. 진짜 상상도 못했다, 이렇게 죽을 줄은. 와, 뭐지?
まだ言うかてめえ。おいタクマ、なんだこれ。黒い光だ。葵さんとラブラモンの手が触れているところから。葵さん！
건담이 됐는데?
誰？
なんだよこいつ。いきなり現れて。
눈앞에 있는 건 뭘까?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? <laughs> 아니, 내가 어떻게 알아? 아오이 선배야?
まさか葵さんなの？
タクマ、あれ。
あいついつの間にピエモンのところに。ピエモンにとどめを刺したってことは、姿が変わっても俺らの味方だよな。
葵？違う。私はそんな弱い姿を捨てたの。私はプルートモ。
이름은 되게 약해 보인다.
タクマ、僕が行くよ。
갑자기 왜? 아오이 선배와 싸우게 될 줄이야.
邪魔をしないでちょうだい。
와, 건담 그 자체인데?
僕の番だね。
자, 스펙 좀 볼까요? 60레벨이라고?
야, 이제 진짜 높다 레벨. 만능형이에요. 특공 700이고요. 피에몬이 높아서 그렇지 700도 엄청 높은 거죠. 700이고 물방 특방 둘 다 500, 스피드 430. 뭐 특별히 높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아주 높은 편. 스킬이 중요하죠. 야, 범위가 4칸이에요. 개수도 350에. 그리고 패시브 스킬은 격파하거나 격파된 유닛의 수에 따라 파라미터가 증가한다. 아, <laughs> 무쌍 같은 거네. 장비는 없습니다. 그냥 평타? 야, 평타가 저래? 92%. 아까보다 훨씬 칠만하죠? 뒤통수 바로 후려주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약한데? 야, 근데 아, 돼 있는 거죠. 원래 최대 체력이 4100 얼마였는데 4000 들어갔잖아요, 방금?
邪魔をしないでちょうだい。さて、もう行かなきゃ。感じるのよ、力を。
얘 내비 두면 다 해결하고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
あいつはすぐそばにいるわ。サキさんを殺したあいつらが。
消えた。こうしちゃいられねえ。すぐにプルートモンを追わねえと。
탐색 행동 개시. 오오오오. 진화 이벤트인가봐요. 자, 진화합니다. 묘티스몬 다음인 거죠, 얘가? 이번 진화하면? 얘로부터 총이 답이죠?
ベルゼブ。
어디 보자. 레벨 81에 물공 600, 특공 500, 그리고 방어 400, 400, 스피드 400. 이동량이 3밖에 안 되네. 좀 날렵하게 생겼는데. 더블 임팩트. 잠깐만요. 대상에게 어둠 속 데미지. 이게 다야? 범위도 하나인데? 왜 이렇게 약해? 데미지도 300밖에 안 돼요. 패시브 스킬. 공격 시 낮은 확률로 먼저 데미지를 주고 방어 상태를 해제한다. 뭐지? 왜 이렇게 별로 같지? 여동생급으로 별로인 것 같은데?
ダブルインパクト。
<laughs> 평타 개센 것 봐. 야, 근데 샤크라몬 어그레이몬 보다가 얘 보니까 답답하네요. 이제 사실상 동료는 이 카이토, 미노루, 그리고 미우 이렇게 넷인데 다 진화를 했죠. 이제 진화할 게 없네요. 어? 다 모았네? 열기. 아마노 하바키리. 여기 있다. 666? 와, 너무 좋은데? <laughs> 잠깐만, 범위를 봐야겠는데? 야, 뭐야? <laughs> 어? 마린엔젤몬 주자. 뭔가 어울린다, 얘가. 마린엔젤몬도 이제 딜러 반열에 올랐습니다. 저기 쓰러져 있는 거 미유키 아니야? 어이, 더빙이 안 돼 있는데 중요한 이벤트가 나오네? <laughs> 아, 환영 같은 건가 보다. 왜 더빙이 안 돼 있지? 아오이 선배. 아니, 왜 더빙이 안 돼 있어요, 아오이 선배? 여기 있던 적을 모두 흡수했다. 주위 건석들을 흡수해 그 몸에 융합시킨 건가? 왜 더빙이 안 돼 있어? 이렇게 중요한 내용인데 왜 더빙이 안 돼 있는 거야? 힘이 빠진 모두를 흡수하는 순간 벌써 기대되네. 시작해보자. 좋아요.
邪魔をしないでちょうだい。
야, 아오이가 최종 보스일 거라고 진짜 전혀 상상도 못했다, 진짜. <laughs> 이걸 누가 예상해. 62레벨, 체력 5000입니다. 아, 능력치가 전체적으로 조금씩 올랐네요. 아, 꽤 많이 올랐네요. 조금씩이 아니라 이 정도면. 그 외에는 뭐 딱히 변한 거 없고요. 장비가 있네. 아, 이거 특전으로 주는 장비입니다. 한정판 사면은. 최종 보스 장비를 특전으로 준 거구나. 너무 허접한데? <laughs> 오, 둘을 한 번에? 근데 왜 평타를 치지? 100%? 88%? 아유, 88%를 못 맞추면 어떡해요. 68%? 그리고 이 녀석 쏴봐야죠. 열심히 파밍해서 먹은 스킬. 아마노 하바키리. 야, 이렇게 써도 맞아? 맞았으면 죽였는데.
よう暴れ。
마무리는 파워드라몬 가겠습니다.
協力しましょう。
너무 약한데? <laughs>
今その力があればみゆきを主から取り戻せるはずだ。
과연 쳐맞은 뒤라 사상이 바뀌었을지 궁금하네요.
私たち仲間同士だったのに、なんで分かり合えないの？
やっぱりま だ諦めるつもりはねえんだな。
뚝심 있죠?
もういいだろう。もう葵を苦しみから解放させてやりてえ。
아, 단호박이네.
いいな、タクマ。
<laughs> 진짜 없애버릴라 그러는데?
葵さんは
安心しろ。あ
タクマ、レナモンが急に苦しみ出したよ。
갑자기? 아, 미유키가 죽었나?
姉さん、姉さん、姉さん。
아니, 진짜 다 죽이는데? 아니,
レナモン、レナ モン！
갑자기 죽이는 게 어딨어?
あ、今度は何だ。
一足先に主のもとへ向かわせてもらうわね。それじゃあみんな、また後で。
葵、おい、あいつはどこ
お兄ちゃん。
なんだ、みんな急に消え。
ここは、あれは葵さんが主と戦っているのか。
아, 저게 준가봐요. 되게 사람처럼 안 생겼다. <laughs> 사람같이 생겼을 줄 알았는데.
危うき者。聞かれど、うぬも我が糧となるべし。
아오이, 아오이 존나 센가봐.
させぬわ。
しまった。葵さんが。
그냥 도망간 거 아니에요? <laughs> 조용히 사라졌는데?
うぞうむぞうの侵入者ども。
야, 나 근데 레나몬 존나 열심히 키워서 80레벨 가까이 찍어놨는데 이씨 <laughs> 키자마자 뒤진 거 개어이없네? 오! 플루토몬 융합체 격파. 플루토몬이라고 뜨네?
僕の番だね。
스펙 좀 보겠습니다요. 66에 초궁극체래요. 레벨 66, 체력 6000. 스펙은 <laughs> 오? 피에몬이랑 크게 차이 안 나는데? 근데 어택 사정거리가 11이에요. 범위 10에. 다 맞는다는 거죠? 지옥문. 야, 지옥문 범위 좀 봐. 가까이 가면 그냥 무조건 다 맞겠는데? 데미지도 센데? 블랙 프로스트. 자, 마린 엔젤몬이 선타를 치겠네요. 맞는다. 오! 괜찮은데. 지옥문? 아! 뭐 생각보다 버틸만 해요. 지금 와서 보니까 어둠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. <laughs> 파워드라마 어둠 데미지인데 어둠 저항이 300이에요. 그래도 들어가긴 한다. 약한데? <laughs> 부활을 소환하지 않는 게 좀 그렇네. 다행히도 빛속성 공격이 많아요. 자, 일로 와서 이렇게. 어? 잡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삐삐가 에이스였어. 아, 근데 한 턴 만에 너무 약해. 주는 것도 빈약해. <laughs> 아오이 아니야?
主の声が変わっていく。
어디 보자. 69. 거의 70이네요. 체력 6800. 야, 확실히 세긴 하네요, 이제 스펙이. 지옥문 400.
삐삐 강선. 오! 아니, 삐삐, 삐삐! 마무리 준비됐어? 100%. 야, 이 삐삐 스킬 이렇게 좋다니. 이 파밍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? 5곳 모아서 먹은 거거든요?
本当に。
あ、葵さん。
タクマ、タクマ、
アグモン、どうした？
あれ見て、まだまだ広がってくるよ。
それじゃあ、みんな手をつないで。
이렇게 총 4명과 4마리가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.
行こう。
가루몬 생각해보니까 안 나왔네, 걔? 뭐지? 벌써 1년이 지났구나. <laughs> 갑자기 로딩도 없었어.
しかし、獣神、いや、モンスターたちが現実世界に放たれた。人類が心の準備をする余裕もなかった。
얘네 정도면은 그냥 발로 차도 죽는 거 아니야?
また、すべての人類やモンスターがお互いのパートナーと出会えたわけではなかった。そのせいか、パートナーと出会えない人間は、パートナーを持つ人間を恐れ、差別するようになった。
아, 또 왕따 엔딩이야?
早く、こっちだよ。待って、もう走れない。
待ちやがれ、この化け物使いが。
あ、痛い、離してよ。
その子を離すんだ。
<laughs> 씨.
一丁上がり。
뭐가 해결이야. 우린 지금 파트너와 공생하는 조직을 만들어서 파트너가 있는 자를 박해하는 정부와 싸우고 있다. <laughs> 그리고 아이들 돌보고 있다. 언젠가는 싸움이 끝날 것이라 믿으며 그저 올곧게 포기하지 않고 앞을 보며.
저장한다? 클리어? 아오이 레브라몬에게서 플루토몬의 진화가 해방되었습니다. 료의 친밀도를 높이면 모두 생존할 수 있을지. 2회차구만. <laughs> 무한의 추억이 해방되었습니다. 잠깐만. 일단 4명 있어. <laughs> 일단 4명 있어. 어째 너무 이상하게 끝난다 했더니 와, 뭐냐? 그냥 처음부터인데? <laughs>
あそこにさえ
야, 근데 미유키 죽은 거 너무 어이없다. 그냥 땅바닥에서 끄끄대다 죽은 거 아니야? 와, 이거 뭐지? 무비 스킵하겠습니다. 현장학습이라. 이거 엔딩까지 쭉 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 너무 먼 거 아니야? 아, 그렇게 힘들게 올려놓은 친밀도.
なんなんだこいつは。
아구몬이란다. 코로몬 만났습니다. 코로몬 진화했습니다.
僕の番だね。
아구몬, 오! 레벨 뭐야? 아, 능력치가 그대로인데? <laughs> 2200 데미지. 그래, 다행이구나. 너희가 있었구나. 바로 아구몬 광선. 아, 진화도 되네?
絶対に勝つんだ。
좋아, 가자.
アロドゥルモン、覚悟はいいか。
울퉁몬한테 현실의 참혹함을 알려줘.
アンジェレーション。無謀な戦いは挑まぬことだ。
오! 오! 무한의 추억. 잠깐, 그 전에 있네? 특공 740.
갑니다. 어? 그렇게 안 세 보이는데?
僕の番だね。
이게 클리어하고 나온 건데 42레벨밖에 안 되네? 뭐야? 완전체 한 마리 있고. 아, 세네! 세네요. 됐다, 잡았습니다. 뭘 줄지 궁금하네요. 오! 오, 야, 괜찮은데? <laughs> 종류별로 다 좋네? <laughs> 바뀌었어. 48레벨. 레벨이 올라갔네. 많이 안 올라갔고 한 3레벨씩 올라간 것 같습니다. 화끈하네, 아주.
勝利はいつもこの手にある。
세 번째 전투. 세 번째 전투에서 제일 레벨이 높은 애가, 얘가 제일 높겠다. 얘가 완전체네. 세 번째 전투에선 49. 별 차이 안 나네요. 중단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깨서 오겠습니다. 오늘 뭐 엔딩 봤으니까요. 아마 진엔딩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볼 수 있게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럼 토바.